아이야.
됐어. 한쪽에서
싱싱하게 방금 사왔어요.
소근소근.
지금 미국은 노동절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남편이 노동절 끼어서 꽤 오래 쉬는데 그 사이에 바닷가를 가자고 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태교 여행? 이렇게 해서 바닷가 따로 놀러가고 이런 게 딱히 내키지 않아서 그 돈으로 다른 거 필요한 거 더 쇼핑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그냥 남편이랑 이렇게 바비큐 해먹기로 했어요. 전 태교 여행 가는 게 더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 부부에 빠질 수 없는 콘치즈.
남편이 안에 양파도 넣어달라 해가지고 좀 씹히는 맛이 있으면 좋겠대요. 밖에서 이것저것 좀 세팅해서 먹고 싶었는데 지금 간이 테이블을 놔둬서 분위기는 좀 많이 못 내겠지만 지금 안 그래도 알아보고 있거든요. 패티오에 둘 괜찮은 다이닝 테이블 세트를 알아보고 있는데 할인하는 거 노리고 있어요. 마요네즈 바니! 안에 버터도 넣어도 되긴 하는데 꺼내서 하기가 귀찮아. 이렇게 부족할 줄 알고 한 봉지 더 사왔죠. 이제 고기는 다 구워가고.
아스파라거스를 처음에 넣을 때 내가 잘못 방향을 잡아서
<laughs> 다 빠졌어?
두 개 빠졌어.
나 그럴 줄 알았다. 아휴, 방향을 잘 했어라고 하려는데. 어, 맛있겠다. 지금 건져도 될 것 같아, 그건. 오, 양파 그릴. 어, 육즙. 맛있겠다. 맛있겠어. 냄새 좋고 날씨 좋고. 예. 지금 고기 다른 거 먹을 게 많아가지고 꼬치도 하고 싶긴 한데 어, 뭐 두 개만 하려고요. 이거 사온 소세지가 있는데 얘를 원래 바로 구우면 되는데 얘를 꼬치에 꽂으면 터지지 않을까 싶지만 한번 해볼게요. 떡이 냉장에 있어서 딱딱해서 가-, 예상대로 갈라져서 전자레인지 한번 데우려고요.
얘 먹자.
음. 아따가. 어, 이 분, 이 분 돌리니까 잘 들어와요. 여기에 꼬치 하나당 소세지 하나.
오. 어. 뜨거우니까 얘를 넣어야겠다. 예. 하나 완성. 지금 마음이 급해졌어요. 고기가 다 구워졌다 해가지고. 이 마트에 가면 이거 모양 그대로 예쁘게 꽂혀있는 게 있어요. 그거 귀찮으면 그거 사서 하셔도 돼요. 집 이사하면은 바베큐 해먹자 했었는데 드디어 오늘 이렇게 해먹게 되네요. 일단 두 개. 남편 거, 제 거. 먹으러 가요. 와!
고기는 다 돼서
맛있겠어.
되게 잘 익었어.
음.
되게 잘 익었어.
예. 네. 남편이 빠질 수 없는 쌈장. 오이랑 찍어 먹어야지. 허니바비큐 소스랑 에이원 소스. 음. 너무 모퉁이 올리는 거 아니야? 맛있겠다. 예. 음, 맛있다.
이게 그냥 후라이팬에 구워 먹는 거랑 완전 달라.
음. 음.
이 부드러움의 차이가 엄청 부드럽거든.
확실히. 음. 응.
그지 않아?
응. 맛있어.
그냥 아무것도 양념 거의 이제 아까 그 소금 뿌린 거밖에 안 했는데 되게 맛있잖아.
맞아. 응.
되게 겉표면이 크리스피해서
음. 음, 음.
맛있지?
먹어봐. 딱 맛있어. 그치?
나중에 어머니 아버지 오셔도 잘 드시겠지?
응.
고기 좋아하시지?
응. 날씨도 좋고.
아, 좋아.
응. 오이 먹어. 나 오이 먹고 싶었지.
괜찮다. 난 겨울에 이렇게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 따뜻하니 좋잖아. 다이닝 테이블만 찾으면.
양파 먹어봐. 왔어?
뭐래? 양파 지금 먹었어. 양파 진짜 달다. 조심히 들고 와. 아니면 접시를 내가 가져가? 기다려봐. 어.
어이씨, 다행이다.
어. 쏟을 뻔했어. 내가 접시 가져갈려 했는데.
됐어.
예. 어쨌든 됐어. <laughs> 모양이 이렇게 됐지만. 우와. 맛있겠다. 예. 양파가 들어갔네.
의도치 않았는데 양파가 들어갔어.
이건 당연히 맛있겠지. 안에 버터를 넣었어야 됐는데 내가 귀찮아서 버터 안 잘랐거든. 너가 먹고 싶다 해서 안에 양파도 썰어 넣은 거 봤어? 음. 막, 음, 음. 여기에 아까 떡 남은 것도 같이 퐁듀처럼 찍어 먹으면 되겠다. 떡을. 아까 떡꼬치하고 남은 떡이 있었거든?
익었어, 근데 떡이?
아까 전자레인지 데웠지, 이 분. 음.
맛있어?
음. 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저 꼬치까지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먹어봐. 소떡소떡. 떡과 음, 소세지. 소떡소떡. 음.
되게, 되게 바삭한 것 같은데?
음. 떡은 음.
과자 먹어?
어?
과자 먹어?
그거 크리스피야. 음.
아,
맛있다. 이제 물 워터 필터도 바꿀 때가 돼서 바꾸려는데 이번에는 사용 설명서 보니까 굳이 뒤에 워터 밸브를 잠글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가 바꿔요. 안 흐르네? 이렇게 간단한 걸 난 나 혼자 벨 생쇼를 다 했네.
그렇지.
여기 보이는 밸브를 내리면 될 것 같아요. 내리고 올게요.
되게 간단한 거였는데.
딱 그, 그게 있어. 화살표 있네. 어.
화살표가 화살표가 있구나.
응, 응. 그거 딱 넣어.
됐어.
이렇게. 그리고 이거 닫아줘. 물도 안 흐르네. 나 혼자 쌩 고생했네.
이게 최신 냉장고를 이렇게 메인터넌스가 어렵게 디자인해놓진 않았을 거야.
응. 응.
그렇게 설계 바보일 수가 없다고.
응, 됐어. <laughs> 그걸로 하면 안 되고 컵으로 해야 돼, 컵. 물을. 이거 필터 간지 얼마 안 돼서 물이 더러울 거예요.
무슨 소리야?
컵! 지금 그 뭐 물 압력 받아줄 그게 아니야.
아니, 차이가 뭐가 있어? 무슨 차이가 있어?
어?
무슨 차이가 있어? 이런 거 처음 해? 처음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어, 처음인데, 내 말이 처음이긴 한데, 그러니까 웬만한 이렇게 깊은 거 하면은 그래도 요, 요 안에서 튀잖아.